저희 오늘 운동은 베어 워킹 40초, 20초, 15세트. 그리고 20초 쉰 다음에 개구리 점프 40초, 20초 휴식. 그 다음에 트위스트, 이렇게 세 가지를 15세트를 하는 50일차 이후 운동 중에 월요일하고 수요일 가장 힘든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따라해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동작에 갔다가 하나, 둘, 셋, 넷 동작에 돌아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arm walking이라도 하고요. 약간 곰이 걷는다고 해서 베어 워킹이라고 하는데 전신 운동이에요. 휴식은 20초입니다. 이때 호흡하시고 물 마셔 주시고 하시면 되죠. 저희가 오늘 54일차니까 이제 조금만 있으면은 금방. 근데 힘들어요. 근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운동이 쉬워지는 날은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늙어지는 거라. 자, 개구리 점프.
시작.
자, 그렇죠. 최대한 깊이 앉았다가 점프할 때 호흡을 뱉는 거예요. 앉을 때 마시고 호흡을 뱉으면서. 이해하셨죠? 앉을 때 마시고 코로 마시고 입으로 뱉는 게 좋아요. 호흡법은. 화이팅! 오! 하림이 난리 났어. 오, 야, 야. 오. 제가 보니까 여러분 개구리도 있고 두꺼비도 있고 맹꽁이도 있고, 네, 종류가 다양해요. 하라 화이팅. 여기 박쥐도 있네. 박쥐. 박쥐. 네. 허하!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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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이 티는 명품 티 아니냐? 나 성태가 선물해준 거 이거 같은데? 맞지? 성태가 나 이거 선물해줬어. 블랙으로. 겁나 커. 3X라지. 으아! 트위스트. 어우, 우리 한송이 난리나. 예. 자, 골반을 돌려. 그렇지, 골반을 돌려. 어깨 내리지 마. 어깨 올려. 어깨가 흔들리면 몸도 흔들리잖아. 상체를 고정시켜 놔야지 골반만 돌아가지. 어우. 댄스, 댄스, 댄스 온라인. 약간 그 두 개 운동이 힘든데 요걸로 약간 호흡 조절을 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웨이트, 예, 휴식. 이렇게 한 세트 여러분 15세트 해주세요. 옙.